2019년 6월 22일 태릉 빙상장. 오늘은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나요? 네, 맞아요. 코치님들도 모두 무장을 다 입으셨어요. 현란한 몸풀기로 슝슝 달려가셔서 가볍게 넣어주십니다. 정말 멋지시네요.
<laughs>
에우바.
어디가 애호박이야 이게. 이게 뭐라고? 수박인데 수박 그렇게 때리면 안 돼. 수박 때리지 마.
구독과 좋아요는 민남매를 밝게 웃게 해줍니다.
오늘 몇 개 넣을 겁니까? 볼을. 5개요?
네.
네, 꼭 넣고 오세요.
이거랑 요거요.
어유, 그래요? 꼭 넣고 오세요.
7개요? 네.
몇 개요?
7개. 17개요?
자, 이제 입장. 이제 신나게 스케이트 슝슝 타는 일만 남았어요. 오늘은 코치님들과 팀을 짜서 경기를 진행합니다. 왜냐고요? 왜일까요? 아이들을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시던 코치님의 송별회가 있어요. 코치님들 몸 푸는 모습이 아이들이 하는 것과는 뭔가 좀 더 멋지지 않나요? 밍그도 몸을 풀고 있네요. 코치님 뒤를 따라서 졸졸졸. 35번 꼬꼬마 JJ 형아도 열심히 몸을 푸는 중입니다. 주인공 코치님 등장! 밍그도 옆에 있는 형아와 함께 코치님을 쫓아서 하나 둘 하나 둘 열심히 몸을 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곧 시작합니다. 기대해주세요. 감독님, 코치님들 팀이 먼저 시작합니다. 역시 스피드와 파워가 남다르네요. 그 사이 퍽을 몰고 가면서 슉슉 슉 골! 멋지십니다. 이번에는 초등형아 누나들 팀, 뭔가 안정돼 보이는 느낌 아닌 느낌이 보여져요. 이번엔 꼬꼬마 유치부 팀, 자유분방, 뭔가 어수선한 느낌 아닌 사실. 이 아이들 어쩌죠? 너무 귀엽죠? 그 와중 퍽소유 밍그, 골대를 향해서 앞으로 전진 중입니다. 비록 골은 못 넣었지만 도전한 밍그야. 엄마가 많이 칭찬해.
민결아, 너는 저쪽에다 넣는 거래.
엄마, 인들이, 안녕을 좀 서로, 다 떠도 이제 서로, 하기 않을까?
어디다 넣어야 돼?
여기.
그래, 왼쪽에다 넣는 거야.
2층 관람석에서는 부모님들이 경기를 관람하고 계십니다.
재밌어? 누가 골 넣나 봐봐. 어떻게 하시는지.
감독님과 코치님들 팀 역시 안정되고 멋짐이 풍겨져 나오지 않나요? 퍽을 보고 달려오는 밍그 선수, 몸을 날려서 퍽을 쳤으나 아쉽게도 넘어지고 마네요.
꽁냥 꽁냥.
이렇게 경기는 종료되었고 단체 사진 준비 중이에요. 마무리 화이팅까지 마치고 모두들 링크장 밖으로 나옵니다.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밍그의 떨어진 당을 채워줍니다.
님이 2년 동안 군대 가게 됐어요. 그래서 2년 후에 잘 돌아오라고 케이식하고 건강히 잘 갔다 오라는 의미로 우리 촛불 불어줘요. 2년 동안 잘 갔다 오라고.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되게 감독님도 그렇고 애기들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그렇고 너무 잘 챙겨주시고 애기들 너무 예쁘고 다 애기들도 잘해주셔서 감사해서 제가 뭐 너무 짧은데 너무 감사드려요. 잘 갔다 오겠습니다. 충성!
사랑이 많으신 형민 코치님, 그동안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잘 다녀오시고 밍그 열심히 운동하고 있을게요. 화이팅! 민스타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